Hello and welcome everyone. This is 신은강 에듀가 원칙 그러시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조동사 중에서 완료형 조동사가 쓰인 경우에 우리가 수동태로 어떻게 바꾸는지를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완료형 조동사라고 하면 그 형태가 조동사 플러스 have been 플러스 pp 형태를 우리가 완료형 조동사가 쓰인 수동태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하죠. 자, 그러면 이런 경우에 우리가 어떻게 어떤 것을 주의해야 되는지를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John could have done it 그랬습니다. 자, 보면 could have pp의 형태는 뭐뭐를 할 수 있었는데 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John은 그것을 할 수 있었었는데 이런 의미죠. 근데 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죠. 자, 여기 보면 이제 이것을 수동태로 바꿔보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수동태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능동태 문장에 있는 목적어에 초점을 두겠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목적어 it를 주어로 뺐습니다. It. 그죠? 그 다음에 이제 could have는 조동사이기 때문에 이것은 그냥 그대로 놔둡니다. 이것은 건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뭘만 우리가 바꾸면 되냐면 본동사, done이라는 본동사만 바꿔주면 됩니다. 수동태에서는. 그래서 done을 be 플러스 pp로 바꿔줘야 되는데 앞에 이미 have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been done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by John 이렇게 했습니다. 자, 여기 있는 행위자는 by John은 굳이 설명이 필요하지 않으면 안 써도 되지만 또 이것이 없으면 의미가 좀 분명하게 전달이 안 되는 경우에는 사용하는 것이 맞죠. 네, 그래서 여기는 사용을 했습니다. 자, number 2. We would have prevented the tragedy if we had tried hard. 그랬습니다. 자, 이건 가정법 과거 완료 문장이죠. 자, 우리가 열심히 더 노력했었더라면 비극을, 그런 어떤 어려운 일들을 방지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표현이죠. 자, 이것을 이제 수동태로 한번 바꿔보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자, 이 tragedy라는 비극이라는 것이 이제 목적어니까 이 목적어를 주어로 이제 뺐습니다. 그죠? 예, the tragedy. 그 다음에 would have는 그대로 놔두고 여기 본동사만 이제 be 플러스 pp로 바꿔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have 동사 이미 나와 있으니까 been으로 바꾸고 been prevented 이렇게 되는 거죠. If we had tried hard 이렇게 문장이 바뀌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요거는 이제 어떤 좀 뭐라고 소망을 이루지 못하는 그런 좀 아쉬움을 이렇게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죠. 네, would have pp. 그 다음 세 번째 should have pp가 쓰인 문장을 한번 보죠. We should have finished it yesterday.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어제 마쳤어야 했었는데 이런 Should have pp는 이제 좀 이게 무언을 했어야 되는데 하지 못해서 좀 후회를 하는, 좀 유감을 나타내는 그런 표현을 할 때 우리가 이제 should have pp를 쓰죠. 네. 요것을 이제 문장을 이제 이 수동태로 바꿔보겠다는 거죠. It가 목적어죠. 그러니까 it를 주어로 뺐습니다. 그 다음에 should have는 그대로 조동사이기 때문에 건드리지 않고 그대로 놔두고, 그 다음에 이제 finished가 동사니까 본동사 finished를 이제 be 플러스 pp로 바꾸겠습니다. 이미 have가 나와 있으니까 여기다가는 been 플러스 finished yesterday. 뭐 by us 했던데 여기는 굳이 by us 안 해도 의미상에는 큰 지장이 없으니까 생략을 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You ought to have helped her 그렇습니다. Ought는 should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죠. 자, 여러분들은 그녀를 도왔었어야 되는데 도와주지 못했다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her가 지금 목적어니까 목적어가 이제 목적에 초점을 맞추겠다는 거죠. 그래서 수동태로 만들겠습니다. 자, she가 됐죠. 그 다음에 she ought to have 여기까지는 조동사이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놔두게 된 것이죠. 근데 여기 이제 본동사 help만 이제 have, be 플러스 pp로 바꾸겠습니다. 근데 여기 have가 이미 나와 있으니까 been helped 또 by you 이렇게 해도 되는데 뭐 굳이 행위자는 생략해도 되니까 쓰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만드는 것이 바로 완료형으로 쓰이는 조동사의 수동태가 형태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 항상 수동태로 만들 때는 초점은 이제 그 주어 목적어가 있고 그 다음에 바꿔야 되는 be 플러스 pp로 바꿔야 되는 그 동사는 조동사가 아니라 본동사이다. Done, prevented, finished, 그 다음에 helped 이런 그 문장의 능동태에 쓰인 본동사만 be 플러스 pp로 바꿔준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정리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수동태 형태 중에서 완료형 조동사가 쓰인 경우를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again soon. Bye for now.